여기도 좁네요.
자, 시작했습니다. 경기가 막 시작됐고, 자, 원정, 저희가 첫 원정이죠.
첫인가요?
제가 합류하고 나선 처음이니까 뭐 처음이라고 치고, 아, 두 번째구나, 두 번째.
아니요. 네, 알겠습니다.
연예인
아,
경기와에선 저희가 승리를 거뒀죠.
네, 맞습니다.
자, 두 번째 매치입니다. 자, 선발로 김기민, 김민우, 문대주, 그 다음에 한 명, 그 다음에 포그바, 이렇게 5명이 선발로 나가고요.
근데 포그바는 팔았다고 들었는데.
조지 나바 아니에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referee의 조지, <laughs> 해설의 S, 그리고 아나운서의 빈스 카터, 벤치 카터입니다. 자, 자유투 넣었습니다. 상대방의 연세대 플레이, 헐리우드 액션으로. 자, 71번 자유투. 자, 노골 리바운드 현주영, 포그바, KD. 오늘 슈팅 가드로 나왔죠. KD가 김민호 선수. 어이구, 아, 좋습니다. 3포인트 좋아요.
오늘 슛감 좋으신데요?
늘 좋았어요. 늘 좋았어요. 꾸준하면 30점이죠. 자, 우리 S 경기 못 나가서 근질근질하죠 지금.
파울.
자, 파울이에요. 누구의 파울이죠? 포그바예요.
아,
축구에서 농구로 전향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좀 서툴러요. 하드웨어에 의존하는 농구를 하고 있죠. 하드웨어요.
많이 아쉽습니다.
좋았어요. 3대2입니다. 자, 전반전 2분이 지나고 있고, 자, 볼배급. 자, 김민우 포지션을 지키고 있죠. 대주. 아, 아쉬워요. 뭐 슛 미스는 크게 의미를 두면 안 돼요. 어차피 턴오버나 이제 패스 미스가 아닌 이상은 슛 미스는 뭐 누구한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우리 동호회니까 크게 개의치 말고 자신감 있게 쏴야 됩니다.
그쵸.
3점 슛 36번 리바운드 민우 합니다. 속강해요. 자, KD 민우. 아이고, 아직 손발이 좀 코트에 적응이 좀 할 시간이 필요해요. 자, 포그바 3점 아깝습니다. 오펜스는 못 잡았고, 자, 수비. 자, 상향고에서 볼 법한 고글을 쓰고 왔죠. 점프 샷. 아, 좋았어요. 운 좋았어요. 좋았어요. 조금 좋은 게 아니고 운이 좋았어요.
어,
앞선에서 수비가 조금 타이트하지 못했죠. KD.
볼 탄성이 좋아요. 지금 골대가 잘 튀깁니다.
골탄성.
그러니까 약간 힘을 빼고 어깨 힘으로 쏴야 되겠죠.
아.
S는 주특기가 슛이니까 잘 이제 파악하셔야죠.
근데 슛을 어깨로 쏘나요?
손에 힘을 주지 말고 어깨 힘으로 밀라는 소리죠.
아.
저기 어슬렁거리는 분은 누구죠? 저기 어슬렁거리는 분? 자, 리바. 아, 리바는 확실하게 잡아줘야 돼요. 자, 현명 잡았어요. 현명하죠?
아.
합. 호그바! 빼주고! 아, 수비가 타이트해요. 자, 평소같이 병장 농구를 하면 안 돼요. 나이스 샷.
아.
오늘도 KD는 50점 목표로 하고 있죠.
네.
부진하면 30점이고 평균 득점이 45점. 유니폼 재질이 좋은데 여기? <laughs> 유니폼 재질이 좋은데 색깔은 좀 별로네요. 3포인트 외곽. 오, 좋습니다. 이 지역 방어의 맹점은 이제 수비를 어떻게 외곽까지 넓게 펴느냐, 이게 관점이 되길 수 있겠습니다.
네, 슈터만 막아야 되지 않을까요?
네, 현재는 지금 슈터가 누군지 모르니까요. 우리 팀에서는 벌써 이제 슛을 두 번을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상대 팀도 아마 김기민 선수에 대해서 알고 있을 겁니다. 합니다.
와.
오!
와.
저돌적으로 오른쪽으로 돌파해서 크로스 라인 걸쳐서 왼쪽으로 내려 꽂았죠?
크로스 라인이요?
크로스 오버라고 합시다.
아, 네. 네.
전태풍.
오!
전태풍식으로 나 옛날 사람. <laughs> 오케이. 리바. 아, 좋았어요. 운 좋았어요.
네, 아까.
아직은 우리가 또 지금 아직 호흡이 지금 잘 맞진 않아요.
네.
왜냐면은 지금 저희가 몸을 푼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네.
한 시간 전에 나와서 몸을 풀고 그 정도는 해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 에어컨이 안 되는 지금 열악한 시설이 있습니다. 뭐 이해를 해야죠 뭐.
아, 맞아요.
해주고 쏩니다. 아이쿠. 자, 전반전 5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지금 더블 스코어로 14대 7로 이기고 있고요.
네.
저기 지금 누구죠? 저 끝에 지금 방황하시는 분?
저기요? 아, 예.
자, 갑니다. 자, 수비가 좀 더 쪼여지는 기분이에요. 야, 민호가 팔을 쫙 벌려서 겁니다. 아이, 좋았어요.
아,
우리 공인가요? 아,
파울인 것 같은데요?
그냥 터치아웃입니다.
아, 네.
자, 엔드라인에서 아, 저도 받았어요.
파울?
파울 맞습니다.
네.
호각이 늦었을 뿐이죠.
네.
골 밑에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저분 누구죠? 저분? 저분 한번 비춰주세요, 지금.
알겠습니다.
저분 누구죠? <laughs> 돌려 다시. 볼 필요 없겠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우리 팬 같네요.
네.
자유투. 놓치고 리바운드. 현주엽.
어?
현주엽 리바운드.
어.
호그바. 자, 갑니다. KD.
어? 어.
KD도 민호.
또. 야.
자, 찢어졌습니다. 찢어지면 넣어줘야 되는데요.
아.
아깝습니다. 대주 좋았어요. 역시 센스가 좋아요.
미들. 아!
저기 어깨를 이제 어깨 힘을 빼고 쓰는 수수예요. 패드님 끝에 가서는 먹히지 않았잖아요.
아, 근데 아까 어깨 힘으로 쏘라고 하세요.
어깨 힘을 빼고 쏘라고 했지. 골대가 탄성이 좋으니까.
아. 잘못 들었네.
아, 좋아요. 저렇게 힘없는 수수 쏴야 돼요. 릴리즈를 끝까지 당겨주면은 탄성이 좋아가지고 탱 하면서 다시 힘이 난단 말이에요.
네. 네. 아.
링이 노후돼서 그래요. 좋은 링이 아니라서.
아.
링 컨디션도 봐야죠.
오.
대주가
알았어, 알았어.
대주 선수가 저기 엔드 라인에서 치고 나오면서 이제 받아먹는 슛이 좋거든요. 본인의 특기를 제일 잘 알고 있어요. 자, KD 수비.
어?
KD가 수비.
오.
아, 놓치면 안 되죠.
야.
집중력이 좀 부족했어요. 집중력을 맞춰줘야 됩니다.
집중력.
네, 포커스.
아.
집중력 영어로 포커스 아니에요?
포커스.
내기 할까요? 3만원 빵?
아니, 아니.
<laughs>
<laughs>
오, 4개째인가요?
오!
3개째인가요?
네 개째입니다.
그럼 몇 점이죠?
잠시만요.
4, 3, 4, 3, 12점.
<laughs>
21점 중에 12점이니까 지금 55% 하고 있어요, 득점에.
아, 확실히 이게 계산이 빠르시네요.
그걸 누린 게 이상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거 뭐 100단위도 아니고 10단위. 갑니다. 오!
9배!
호그! 에이, 힘 빠지네요.
아, 딱 넣었으면 대박이네.
힘 빠져요.
킥아웃 패스 좋았죠?
엄청나게 좋았죠. 패스는 101점이에요. 슛이
속도며 그 뭔가
한 30점짜리여서 그렇지.
모션도 너무 좋았고.
뭐죠?
아, 근데 민우 형 너무 잘하시네요, 진짜. 확실히 체대 출신이죠.
하이. 갑습니다. 아이고. 저거는 제가 봤을 때는
나이스. 오, 어떻게 보십니까?
노력 패스죠.
아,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너무 잘하신다, 민우 형. 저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극찬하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객관성을 유지하고
네네네, 알겠습니다. 뭐를 좀 더 보충하면 좋을까요?
그냥 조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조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지금은 이제 하이에서 이제 쪼여주는 수비가 좀 약한 것 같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둘 다 지금 슈터거든요.
아,
안쪽으로 줄어주려면은 high post에서 조금 더 올라가면 좋겠어요.
수비 씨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럼 하이지 뭐 hello겠어요, 이거? 뭐 이런 개그는 하시면 안 되고요. 자, 픽을 걸었습니다. 스크린 걸고 빠지고, 자, 돌파하고 오른쪽. 그렇죠. 정확하게 점프 샷.
아,
깝습니다. 속공할 때 수비를 해야 돼요. 수비가 이게 넉넉 보면 안 돼요.
자, 플레이. 아, 운 좋았어요.
파울 아니었나요?
노마크입니다. 3폰.
오!
몇 개죠?
6개요. 아, 5개요.
<laughs> 자, 24분에 15점 올라왔어요. 여기서 뭘 더 해줘야 되느냐? 조금 더 스크린 해줘야 돼요. 4번, 5번이 올라와가지고.
스크린.
그러려면 운동 능력이 좀 더 좋아야 돼요. 부지런해야 되겠. 리바운드. 죄송해요, 그냥. 조지.